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천세 등 세무신고를 시스템에서 처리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천세, 지방소득세특별징수, 주민세종업원분, 간이지급명세서 신고 방법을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원천징수이행상황신고 방법을 알아볼까요? 급여 담당자가 신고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신고할 귀속 지급월을 입력한 후 우측 상단의 자료 생성을 실행합니다. 생성 시 신고 기준의 귀속 지급월에 지급된 지급 내역이 소득 구분에 따라 집계됩니다. 집계된 내역을 확인해보고 이상이 없을 경우 우측 상단의 마감 여부에 체크합니다. 마감 후 상단의 전자신고를 실행합니다. 신고할 지급기간을 입력 후 조회합니다. 선택에 체크 후 파일 생성을 실행합니다. 선택 후 암호화 파일을 생성하기 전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우측 상단의 암호화 파일 생성을 실행합니다. 암호화 파일 생성 시 ENC 파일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ENC 파일로 홈택스에 로그인하여 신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지방소득세 특별징수 신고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방소득세 특별징수 명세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신고할 귀속 지급월을 입력한 후 우측 자료 생성을 실행합니다. 생성된 데이터를 확인해보고 이상이 없을 경우 우측 상단의 마감 여부에 체크하여 마감 처리합니다. 마감 후 상단의 전자신고를 실행합니다. 지방소득세 특별징수 전자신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신고할 지급기간을 입력하고 조회합니다. 선택에 체크 후 파일 생성을 실행합니다. 암호화 파일을 생성하기 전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선택에 체크 후 암호화 파일을 생성 처리합니다. 암호화 파일 생성 시 ENC 파일이 생성됩니다. ENC 파일로 홈택스에 로그인하여 신고하시면 됩니다. 지방소득세 특별징수 엑셀 신고 화면에서 엑셀 신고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엑셀 내보내기 기능을 사용하여 엑셀로 다운받은 다음 다운받은 파일로 위택스 일괄 납부 엑셀 이용 기능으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주민세종업원분 신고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민세종업원분 신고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지급일을 입력하면 귀속 연월이 자동 입력되며 우측의 자료 생성을 실행합니다. 신고 자료가 자동 생성되며 생성된 데이터를 확인해보고 이상이 없을 경우 우측 상단의 마감 여부에 체크하여 마감 처리합니다. 주민세종업원분 엑셀 신고 화면으로 이동하여 신고할 월을 선택하고 조회합니다. 엑셀 내보내기 기능을 사용하여 엑셀로 다운받은 다음 다운받은 엑셀 파일로 위택스 일괄신고 기능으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간이지급명세서 신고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로소득 간이 지급 명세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신고 구분 근로소득, 거주자의 사업소득 및 기타 소득 구분별로 자료 생성하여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신고할 신고 구분과 근무기간을 선택하고 우측 상단의 자료 생성을 실행합니다. 거주자 사업소득과 거주자 기타 소득도 동일한 방법으로 우측 상단의 자료 생성을 실행하여 신고 대상 자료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근로소득 간이 지급 명세서 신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신고할 신고 구분, 근무기간, 담당자, 담당자 부서, 연락처를 입력하고 파일 생성을 실행합니다. 암호화 파일을 생성하기 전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암호화 파일을 생성 처리합니다. 거주자 사업소득, 기타 소득도 동일한 방식으로 파일 생성하여 홈택스에 로그인 후 ENC 파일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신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원천징수이행상황 신고의 경우 수정신고 방법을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현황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수정 신고할 월을 선택하고 상단의 신고서를 실행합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화면으로 이동되며 우측 상단의 수정신고 생성을 실행합니다.
수정신고할 인원 또는 지급액, 소득세 등 가산세를 입력 저장한 후 마감 처리하고 상단의 전자신고 화면으로 이동하여 파일 생성 후 홈택스에 신고하면 됩니다.
수정 신고 방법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추가로 지급월 기준으로 퇴직소득을 집계하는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각종 신고 화면에서 자료 집계 시 귀속과 지급월에 따라 자료가 생성됩니다. 퇴직소득의 경우 근로소득의 귀속, 지급월과 신고 기준이 다른 경우 집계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퇴직자 박찬영님의 경우 퇴직일이 2월 29일이기 때문에 귀속월은 2월, 지급일이 3월 14일이므로 지급월은 3월로 인식됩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화면에서 지급월 기준으로 퇴직소득을 집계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의 퇴직중도정산 지급월 기준으로 집계에 체크 후 생성 처리하면 됩니다. 체크 시 지급월만 신고 집계 기준이 되어 퇴직자 박찬영님의 퇴직소득도 집계됩니다.
에버페이롤의 세무 신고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